가방. 이거는 색종이 3장 가지고 만드는 거보다는 훨씬 쉽고 시간도 훨씬 절약되니까 도전 한번 해봐요. 와, 귀엽다. 뿅! 루피 친구들, 오늘은 색종이 한 장으로 가방을 만들 거예요. 전에 색종이 3장으로 가방 만든 게 있었는데 그건 너무 복잡하니까 하나를 가지고 만들 건데, 먼저 색종이를 이렇게 중간을 이렇게 접어주고 한 번 더 가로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서 접은 다음에 펴줘. 펴준 다음에 이 한 부분을 잘라서 그 가방 뚜껑으로 사용할 거예요. 한 부분만 잘라줄게요. 이렇게 하나만 잘랐어요. 잘라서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절반 접어주고 절반 접은 거를 이렇게 핀 다음에 반 접어. 접고 한 번 더 접어줘요. 이렇게 접어놓고 그 다음에 요건 그냥 냅두고 이 끝부분을 살짝만 접어줄게요. 이 정도 살짝 접어준 다음에 요거를 끝에를 양쪽에서 조금만 잘라줄 거예요. 적당히 잘라주고 자른 거를 접어줄게요. 이렇게 한쪽으로 접고 나머지도 살짝 접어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 접은 부분은 깨끗이 테이프, 풀로 붙여주자. 그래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거는 가방 뚜껑 하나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가 남았는데 이 세 개를 가지고 또 만들어 줄게요. 이 세 개 요거를 먼저 가운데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주고, 접어준 다음에 여기 중간에 선이 접힌 선이 하나 있잖아요. 그 선을 기준으로 해서 맞춰서 나머지도 이렇게 접어줘요. 그러면 이렇게 총 3개의 선이 생겼잖아요. 3개의 선이 생겼는데 3개의 선 중에서 요거를 절반 접어주자. 이렇게 절반 접어줘요. 절반 접어주고 요거에서 먼저 요 끝에 부분은 이렇게 잘라줘요. 요만큼은 잘라줄 거예요. 요거는 어깨끈으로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까지 잘라줘요. 이렇게 접혀있는 부분까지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끝까지 자르지 말고 중간까지만, 요 정도 중간 남겨놓고 요만큼만 이렇게 요만큼 중간은 남겨놔야 돼요. 여기 중간은 남겨놓는 거, 요만큼은 남겨놓고 이 끝에 잘라주고 여기 끝에 잘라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반 접어주고 또 반 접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그 다음에 여기도 올려서 반 접어주고 그 다음에 또 반 접어줘요. 네모네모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모네모 만들어서 상자처럼 만들어서 가방을 만들어 주려고 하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펴주자. 이렇게 펴줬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거를 접을게요. 중간까지 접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윗부분을 내려서 또 중간까지 접어줄게요. 이렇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말아서 접어줘요. 끝까지. 그 다음에 여기도 접어주고 또 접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부분을 할 건데 요거는 가운데로 모아주고 또 가운데로 모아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맨 마지막 부분을 한번 접어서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또 접어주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다음 여기 있는 부분에 중간까지만 풀칠, 여기를 풀칠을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풀칠, 여기 위에 부분 풀칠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요거를 살짝 열어보면 이 중간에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걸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펴봐요. 펴보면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안에다 집어넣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내가 풀칠한 부분이 이렇게 감싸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상자를 하나 만든 거예요. 이렇게 상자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이제 다 끝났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아까 전에 어깨 끈 하려고 만들어 놓은 부분인데 그거를 접어줄 거예요. 이거를 3등분으로 접어줘도 되고 그냥 절반 접어줘도 되고, 뭐 좀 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대충 접어주면 돼요. 절반 접어줘도 되고, 그다음 좀 얇게 해주고 싶으면 얇게 접어도 되고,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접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접어주고, 삐삐 친구들은 2분의 1만 접어줘요. 삐는 조금 요건 얇게 해주고 싶어서 얇게 접고 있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를 풀칠해주는 게 더 깨끗하겠죠? 풀칠을 살짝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준 다음에 풀칠을 살짝 해주자.
이렇게 풀칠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붙여줄 건데 이게 가방이 같은 길이어야지 좋으니까 이렇게 같이 접어서 두 개를 같이 놓고 끝에를 같이 살짝 같은 높이로 접어주는 게 좋아요. 한 장씩 접어도 상관없고 이렇게 접어주고 끝에도 살짝 이렇게 표시만, 아, 요 정도 높이구나 접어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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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준 다음에 요거를 풀칠해서 붙일 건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풀칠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살짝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줘요. 붙여주고 이것도 반대로 돌려서 살짝 넣어서 붙여주고 이렇게 사이 공간 빈자리에다가 넣어서 붙여주면 돼요. 여기 빈자리에다가 눌러주자. 조금 누르고 있어요. 굳게 이렇게 붙여주고 이쪽도 또 붙여주자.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여기도 살짝 여기 밑에 넣어서 눌러줘요. 눌러주고 위로 올려서 붙여줄게요. 또 붙여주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아까 뚜껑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줄 건데 요걸 통째로 집어넣어 주면 돼요. 요 안에다가 풀칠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풀칠해서 넣을게요. 여기다가 쑥 집어넣어요. 아까 전에 여기다 쑥 집어넣고 붙여줘. 또 좀 눌러줘요. 눌러주자, 눌러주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 아까 구멍 내는데 살짝 잘라놨잖아요. 여기 딱 들어가네. 이렇게 하면 색종이 하나로 간단한 가방을 만들었어요. 이 가방을 한번 꾸며볼게요.
그림을 그리는 게 예쁘게 그려보자. 이렇게 눈 그림 붙였으니까 여기도 눈 그림 붙여볼게요. 가방이니까 다른 거 액세서리 리본 같은 거 붙여도 되고, 뽀삐는 그냥 이번에 귀엽게 눈 그림 붙여볼게요. 끝으로 눈 그림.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가방 끝에 모양 조금 넣어주자. 이렇게 그림 넣어주고, 그다음에 가방이니까 가방 모양 이렇게. 짜잔, 색종이 하나로 엄청 쉽게 가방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거 쏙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완성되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색종이 한 장으로 엄청 귀여운 가방 완성!